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팔 장 어제 이어서 십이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도 날마다 만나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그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후에 유다의 아내 수아의 딸이 죽은지라. 유다가 위로를 받은 후에 그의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와 함께 딤나로 올라가서 자기의 양털 깎는 자에게 이르렀더니 어떤 사람이 다말에게 이르되 네 시아버지가 자기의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에 올라왔다 한지라. 그가 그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 곁에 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길 곁으로 그에게 나아가 이르되 청하건대 나로 네게 들어가게 하라 하니 그의 며느리인 줄 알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무엇을 주고 내게 들어오려느냐. 유다가 이르되 내가 내 떼에서 염소 새끼를 주리라. 그가 이르되 당신이 그것을 줄 때까지 담보물을 주겠느냐. 유다가 이르되 무슨 담보물을 내게 주랴. 그가 이르되 당신의 도장과 그 끈과 당신의 손에 있는 지팡이로 하라. 유다가 그것들을 그에게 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그가 유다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더라. 그가 일어나 떠나가서 그 너울을 벗고 과부의 의복을 도로 입으니라. 유다가 그 친구 아둘람 사람의 손에 부탁하여 염소 새끼를 보내고 그 여인의 손에서 담보물을 찾으라 하였으나 그가 그 여인을 찾지 못한지라. 그가 그곳 사람에게 물어 이르되 길곁 에나임에 있던 창녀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기는 창녀가 없느니라. 그가 유다에게로 돌아와 이르되 내가 그를 찾지 못하였고 그곳 사람도 이르기를 거기에는 창녀가 없다 하더이다 하더라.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그에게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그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해산할 때에 보니 쌍태라. 해산할 때에 손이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이는 먼저 나온 자라 하고 홍색실을 가져다가 그 손에 메었으니 그 손을 도로 들이며 그의 아우가 나오는지라. 산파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터뜨리고 나오느냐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베레스라 불렀고 그의 형 곧 손에 홍색실 있는 자가 뒤에 나오니 그 이름을 세라라 불렀더라. 아멘.
네, 오늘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유다가 다말을 정죄하는 사건이 오늘 일어나죠. 어, 음, 다말이 행음하여서 임신을 하고 온 것에 대한 정죄였습니다. 아, 그러나 사실 유다가 엄청 부도덕한 일을 저지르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보게 됩니다. 자, 유다는요, 자신의 며느리 다말을 그의 친정집으로 돌려보냅니다. 다말은 형사 취수제에 의해서 마지막, 아, 셋째 아들, 첫째 자신의 남편이 죽었고, 둘째도 죽었고, 셋째 아들 셀라는 아직 어렸는데, 셀라가 장성하기만을 기다려서 그 가정에 과부로 남지 않고 그 가정의 유업을 잇고 또 대를 이으려고 했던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근데 유다가 에, 셀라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그냥 다말을 과부의 모습으로 친정집으로 어제 보니까 돌려보냅니다. 그 후에 유다가 오늘 본문을 보면, 아, 자신의 아내가 죽게 되고요. 유-, 그 후에 유다가 부도덕한 일을 저지르기 시작합니다. 그가 가나안의 성전 창녀로 보이는 여인을 보고 그녀를 유혹해 동침한 것입니다. 지나가던 길에 딤나 길 곁 에나임 문에 앉아있는 한 여인을 본 것이죠. 그 여인은 성전 창녀로 보여졌습니다. 당시 가나안에 있는 이 이방 성소의 창녀, 잡신들을 섬기는 곳에는 언제나 이렇게 창녀들이 있었거든요. 그 창녀로 보이는 그 여인을 보고 그녀를 유혹해 동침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들어가기를 원한다. 어, 매우, 어, 만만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어, 그냥 자신의 성적 욕구를 취하기 위해서, 어, 성전 창녀를 향해 자신이 가졌던 어떤 것을 요금으로 내어놓고, 어, 그와의 하룻밤을 보내려고 하는 이 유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유다는 심지어 창녀와 어떻게 잘 수 있는지 이미 많은 경험을 그 가나안 땅에 살면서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속에 살면서 부도덕한 문화 안에 완전히 무뎌져서 자기가 지금, 어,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고, 어, 그게 왜 죄인지조차, 어, 완전히 영적인 이 민감함을 잃어버린 채, 둔감한 채로 그렇게 죄를 짓고 있, 있고 그렇게 살아간 것입니다. 뭐 유다는 그, 그 창녀가 자신의 며느리 다말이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것입니다. 십오, 십육 절 보면 그가 얼굴을 가리었으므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 다말이 사실은 창녀인 척 한 거였거든요. 뭐 이 뒤에 그 이유가 나오지만요. 어, 유다는 결국 그 창녀에게 비용을 지불하기에 성전 창기에게 주던 관, 관례대로 어린 염소를 주겠다고 합니다. 예, 성전 제물로 쓰라고 어린 염소를 바꾸어 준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다말은 이 어린 염소를 받기 전에 유다에게 담보물을 받아냅니다. 철저히 계획하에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창기로 위장한 다말의 치밀한 계획이었다. 후에 유다가 어린 염소를 가지고 그 지역에 다시 나타났지만 그 창녀는 찾을 수 없었죠. 왜? 그것은 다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지역에 창녀는 없었고 창녀로 위장한 다말만 있었고 이제 다말은 이 시아버지의 동침 이후에 창녀의 옷을 벗고 다시 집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석 달 후에 오늘 본문 보면 사건이 터집니다. 자신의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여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온 겁니다. 아니, 유다는 예, 다말을 과부로 만들어 놓고 그날 그때의 율법에 의하면 예, 셀라를 어, 셀라 그 아들, 막내 아들에게 더 줘, 주, 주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냥 보내더니 이제는 다말이 행음했다고 하니까 며느리로 여기면서 그가 바람이 났다, 어, 행음했다 하는 소식을 듣고 분노하면서 심지어 이십사 절 보면 다말을 불사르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꼴이냐면요. 유다는 자신의 죄는 부끄러워하지 않으면서 내가 뭐 창기와 하룻밤 보내는 건 어쩔 수 없지 않았냐 하면서 다말이 죄를 지었다는 생각에는 엄청나게 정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사람이 이렇습니다. 내로남불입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은 정죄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변명만 늘어놓는 것은 아닌지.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는 신속히 다른 사람을 판단은 잘하면서 자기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성경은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합니다. 비판받지, 비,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우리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무감각한 죄와 연약함은 또 그런 습관은 그런, 어, 무뎌진 삶의 자리들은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생각해보는 이 아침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하이라이트인데요. 다말의 지혜라고 주제를 지어봤습니다. 이때 다말은 기다렸다는 듯이 자신을 임신케 한 사람이 누구인지 밝힌다. 이게 다말의 계획이었죠. 그래서 일부러 담보물을 받지 않았습니까? 어린 양, 양, 염소를 받지 않고 에, 누구와 행음했냐 하면서 심판을 받기 전에 다말이 나는 이런 사람과 행음, 행음했다, 이런 사람과 동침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담보물이 바로 유다가 벗어준 자신의 도장과 끈과 지팡이였던, 허리띠와 지팡이였던 것입니다. 유다가 얼마나 놀랐을까요? 자신이 창녀에게 맡겼던 담보물인데 그 창녀가 알고 봤더니 자기의 며느리 다말이었던 것입니다.
다말은 시아버지 유다가 자신을 임신케 했고 내가 지금 배가 부른 이유는 이 유다의 아이를 뵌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여기서 보면요, 결국 자기가 정죄하던 그 모습 그대로 자기에게 화살이 되돌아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다가 다말을 행함, 행음했다고 어, 정죄했지만 결국 역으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음란했고 자기 자신이 창기와 어, 놀아나면서 얼마나 이, 그 음란한 죄를 저질렀는지에 대해서 자기 자신에게 그 정죄 화살이 돌아오게 되는 것이었죠. 예, 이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다른 사람 판단하지만 사실 자기가 그 죄에 빠져 있을 때가 있고 우리도 그 사람의 위치에 있으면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고 난 후 유다는 엄청 화들짝 놀래며 뭐 얼굴이 빨개졌겠죠. 그러면서 회개하는 내용이 이십육 절에 나옵니다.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예, 그러면서 내 잘못 때문에 다말이 이렇게까지 했구나. 내가 셀라를 다말에게 주지 않았기 때문에 다말이 이 집안에 계속돼서 며느리로 남, 남아있고 싶어서 이렇게까지 한 거구나. 내가 잘못이 크다 라고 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성경은요, 이러한 다말의 행동을 오늘 지혜라고 말합니다. 자, 다말이 가나안 사람이라는 걸 고려할 때 당시 자혼이 일상적으로 행해지고 있었기에 창녀로 변장하여 시아버지 유다와 동침하게 된 방법에 대해서는 성경은 정죄의 시선을 거두고 있습니다. 어, 그럴 수 있다. 그, 그 이방 사람의 문화 안에서 행해진 일이다 라고 눈 감아주고 있, 있습니다. 오히려 시아버지 유다가 셋째 아들 셀라를 다말에게 주기를 거부했을 때 다말은 유다의 가족의 일부가 되고 싶어서 자식을 낳았어야만 됐고 그 땅의 법에 순종해야 한다는 마음을 먹은 거죠. 유대법에. 그래야지만, 자식을 낳아야지만 나는 과부가 되지 않고 이 가족의 일원이 되어서 계속 며느리로 남을 수 있고 또 남편의 의리를 죽은, 죽은 자신의 남편의 의리를 다하고 또 아내로서의 본분을 다한다 라고 생각했던 어, 매우 순종적이고 어, 매우 정의로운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죠. 이 순종해야 한다는 마음을 먹었으며 가나안 여인이었지만 유다의 집에 들어와 구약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시아버지와 동침하게 된 지혜는 한 가정을 살리는 엄청난 희생이 또한 됩니다. 결국 과부로 끝나면 끝이겠지만 유다는 유다대로 그 아내들 있고 더 이상 그 대를 이을 수 없는 유다의 가문이 완전히 멸절되는 상황이었지만 이방 여인이었던 다말이 이렇게까지 그 가정을 살리고 그 가정의 대를 잇기 위해서 시아버지까지 동침할 수밖에 없었던 이 상황 속에서 용기를 내고 희생한 그 모습을 보면서 이 성경은 한 가정을 살리는, 살려낸 엄청난 희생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행위였던 것이죠. 나도 하나님을 믿는 그 가정의 일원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지혜를, 지혜로운 행동을 했다라고 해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요, 우리가 이것을 왜, 왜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냐, 그냥 일편 단면으로 볼 때 어떻게 창녀가 될 수 있냐, 어떻게 시아버지와 동침할 수 있냐 했겠지만 그 시대의 문화와 상황들, 또 그가 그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 없을 만큼 이 가정의, 믿음의 가정의 일원이 되고 그 가정의 명맥을 이어가고자 했던 그 모습을 믿음의 행위요 희생으로, 희생으로 보았기 때문에요. 결국 하나님은요, 다말에게서 얻은 베레스와 세라를 축복하십니다. 베레스는 다윗의 조상이 됩니다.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의 조상이 되죠. 세라는 유다 지파의 엄청난 리더가 되고요. 심지어 다말은요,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에 당당히 오르게 된 이방 여인이 됩니다. 이방 여인인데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게 될 것이죠. 우리는 유다의 가정을 살린 다말의 희생과 하나님 나라에 속하고자 하는 다말의 지혜와 믿음을 배워야 한다. 천국은 침노하고 사모하는 자의 것이다. 예. 아무리 이방 여인이어도 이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싶고 하고 싶어하고 또 희생하고 또 섬기고 그렇게 가정을 살리고자 나아간 그 모습, 그 순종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은 언제든지 차별하지 않고 또 연약한 가운데서도 당신의 역사를 이루시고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오르게 하는, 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긍휼의 마음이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유다는 하나님의 집을 떠났지만 이방 여인이었던 다말을 통해 다시 하나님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다말처럼 가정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 위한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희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예, 여러분이 예, 이 가정의 다말과 같은 사람, 그 가정을 주께로 인도하고 또 그 가정의 계보가 주님 안에 있도록 이끌어가는 어, 이런 지혜로운 행동들, 또 희생, 예, 다말에게는 시아버지와 에, 에, 동침하는 게 엄청난 희생이었겠죠. 용기였겠죠. 그러한, 어, 우리 삶의 자리에서의, 어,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순종의 모습들이 있기를 우리가 이 시간 좀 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붙들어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유다처럼 정의로운 척, 거룩한 척, 괜찮은 척, 다른 사람 정죄하기에 판단하기에 앞서며 자기 자신을 못 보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결국 다말을 향해 행음하였다고 손가락질하며 저주했지만 자기 자신이 행음자였음을 보게 되는 유다의 모습을 통해 우리 자신이 누군가의 죄를 정죄하며 판단할 때 나 또한 그러한 죄인임을 먼저 고백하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자신을 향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온전히 서 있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다말처럼 그 가정의 계보를 잇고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고, 또 하나님 자기 자신이 그 하나님 나라 가정 안에 들어가기 위해 엄청난 희생과 지혜와 용기를 더한 것처럼 우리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행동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이 다시 한번 주님의 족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나 또한 그 가정 안에 있으며 계속해서 주님 앞에 순종하며 주님이 기뻐하는 가정을 살리고 나도 살아갈 수 있는 귀한 가정의 은혜의 통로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그러한 희생과 지혜로운 한 여인으로 인해서 그 가정의 안에 주님 다윗 왕과의 계보가 되고 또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어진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작은 순종들 통해 하나님 기억하시고 영원토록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상급과 은혜들을 얻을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지혜로 순종하며 있는 그 모든 곳에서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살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